십만 원으로 풀 세팅하기요? 너무 유명하죠, 여기 구제 쇼핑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래도 나오고 굉장히 <laughs> 정겹네요. 근데 너무 좋은데 이제 여름이라 덥습니다. 그래서 따라오시죠. 미숫가루 두 개, 냉커피 하나 주세요. 네, 이렇게 커피랑 미숫가루, 야, 이천 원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쪽으로 가.
와, 와, 진짜 진짜 맛있어요. 여기 오시면 드셔보세요. 정말. 와, 여러분, 동묘가 구제시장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어디를 봐도 옷가게가 너무 많아요. 알겠다. 사장님, 이거 입어봐도 되나요? 아, 그냥 여기서 입어봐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어, 작아요. <laughs> 제가, 제가 생각보다 몸이 좀 크네요. 아, 제가 원래 상당히 좀 오래 걸려요. 네, 가, 딴 집. 아, 여기 빈티지 지디라고 써져 있는데 이 골목이 정형돈 님이랑 지드래곤 님이 이제 뮤직비디오 영상을 찍었던 그 장소인 것 같아요.
적당히 밀어.
신기하네요. 시선이 딱 꽂혔습니다. 이 두 가지가 약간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서 입어볼까요?
어, 약간 작은 듯 하지만 딱 맞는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이건 가격이 얼마예요? 할인은 안 되나요?
Nope.
안 돼요? 약간 그 할인의 맛이, 어, 이거 우선 픽. 이제 바지를 GoGo. 바지는 사이즈가 없어요.
골랐어요?
네, 어, 사이즈가 약간 안 맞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입어보겠습니다.
여기 구제 아니에요?
네, 구제죠.
이런 탭이 있는 옷이 있나 여기에?
저도 오늘 처음이라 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laughs> 탭이 있어요. 사장님, 이건 얼마인가요? 아, 이거 만 원이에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여기서 가르면 되지 뭐.
어, 좋습니다.
이게 뭐예요?
탈의실입니다. 아, 네. 바지를 어, 입었는데 바지가 이게 끈이 있긴 한데 너무 커가지고, 아, 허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 이렇게 조이면 되잖아.
아, 조, 조였는데
이쁘죠? 이쁘죠?
네, 핏은 이뻐요.
이제 여름이 오니까 시원하게 뭐 어디 놀러 가거나 아니면 모르겠어요.
데이트할 때?
데이트는 제가 할 일이 없어가지고 어, 저는 마음에 듭니다. 이거 구입하겠습니다. 육만 오천 원이었죠?
예, 칠만 원이요?
여기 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싸게 잘 산 건 이 동네 와서.
처음인데 사장님 덕분에
예. 아, 그래도 우리 집 제일 싸, 그래도.
잘 구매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 골목이라 좀 싸게 팔아요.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무려 삼만 오천 원이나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 아닌가요? 성공인가요?
성공입니다.
그러면 이제 밥 먹어야죠. 밥 먹겠습니다. 고고. 아,